지역보건과 소관 예산에 대한 설명 및 질답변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임용주 지역보건과장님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과장 임용주입니다. 계속되는 의정활동에 수고가 많으신 반인숙 예산결산특별위원장님을 비롯한 의원님들께 감사드리며 지역보건과 소관 이천이십일 년도 제사 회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지역보건과 총 예산액은 육십억 삼천육백육십칠만 팔천 원으로 기정예산 오십구억 사천삼십일만 팔천 원 대비 구천육백삼십육만 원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세부 사항을 사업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산설명서 사백육십삼 쪽에 청소년 산모 의료비 지원은 만 십구 세 이하 청소년 산모에게 의료비를 지원하여 산모와 태아의 건강을 관리하기 위한 사업으로 국도비 변경 내시에 따라 이백사십만 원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다음 예산설명서 사백육십오 쪽에 미숙아 및 선천성 이상아 의료비 지원은 국도비 변경 내시에 의거 천만 원을 감액하였습니다. 다음 예산설명서 사백육십칠 쪽에 치매치료관리비 지원 사업은 등록 치매 환자 중 치매약을 복용하고 있는 기준 중위소득 백이십 퍼센트 이하자에게 치료비를 지원하는 사업으로 국도비 보조금 변경 내시에 따라 일억 구백구십만 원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다음 예산설명서 사백육십구 쪽 정신질환자 치료비 지원은 정신질환 초기 치료비, 행정응급입원 비용, 외래치료비 지원 사업으로 국도비 변경 내시에 의거 오백구십사만 원을 감액하였습니다. 이상 지역보건과 소관 이천이십일 년도 제사 회 추가 세출 예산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전문형 검토보고는 기배해드린 검토보고서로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질답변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배석하신 팀장께서는 발언이 필요한 경우 직위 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 주시기 바랍니다. 의원님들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전위원님.
과장님 한 가지만 여쭤볼게요.
네.
이 지금 청소년 산모라 그랬는데 이제 십구 세 이하를 아까 얘기하셨는데 그러면 뭐 이 지금 가, 가정에 가정을 꾸미고 있는 거요?
네.
어떻게 하고 있는 그죠, 그럼?
십구 세 이하기 때문에 청소년이니까 학교 다니는 학생들 정도.
학교 다닌다.
학교 다니든지, 예.
그러면은 뭐 본인의 집에서 있는 거요? 어디 있는 거요?
네. 집에서. 네, 예.
집에서? 그게 쉽게 해서 이제 친정에서 있는 거네.
결혼을 <laughs>
그게 어떻게 친정에 있는 거요? 아니, 그, 아니 어차피 저 저기 저 산모니까 아이 애는 낳았잖아.
그거는 자,
그러면 뭐, 뭐 신랑이 있으니까 신랑이 없어서 뭐 간 건지, 그참 신랑네 집에서 있는 건지, 무조건 십구 세만 되면은 어 이거는 저기를 지원을 해주는 거예요? 뭐 저기에 관계없이?
십구 세 미만으로다가 된 청소년들이 이제 임신했을 경우에 네, 네.
뭐 차상위 계층 이런 거 관계없이 십구 세 이하면? 어, 알겠습니다.
선순 의원님? 그러면 더 이상 질의 없으신 거죠? 더 이상 질의가 없으시므로 지역보건과 소관 예산에 대한 설명 및 질답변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임영주 지역보건과장님과 공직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